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칠월 삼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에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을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에 오히려 기뻐한 모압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원래 이 모압은요, 이스라엘에 가까운 친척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가 있었죠. 롯입니다. 롯으로부터 어, 시작된 이 민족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근데 이 친척 국가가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 대신에 오히려 기뻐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모압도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데 오히려 남들의 고통을 안타깝게 생각하기보다는 어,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는 것입니다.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것이다 생각한 것이죠. 자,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믿는 성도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가까운 이웃이나 또 믿지 않는 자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들이 안, 잘못되는 것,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그 고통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중보하고 기도해 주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모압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했습니다. 어떤 경고를 했냐면 일 절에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이, 이 알과 기르라는 이 도시는 모압의 중요한 도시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수도와 같고 또 강력한 요새 도시들이 하룻밤 사이에 파괴되고 그리고 이것들이 하룻밤 사이에 없어진다는 것은 모압 국가 전체의 멸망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모압이 의지했던 신들도 파괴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산당에서 백성들이 울어도 아무 대답이 없고 모압의 신은 하나님 앞에서 모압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모압을 도울 힘은 없으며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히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고 한 사람도 거기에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심판을 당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모압에게는 전혀 이 방법이 없는 걸까요? 세 번째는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해 부르짖는도다. 하나님의 마음은요, 심판이 아니라 모압을 안타깝게 생각하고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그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교만하고 우상숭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 이스라엘을 보고 모압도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 불신앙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섬겨야만 했습니다. 자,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십니다. 요나와 니느웨가 그랬죠. 요나가 회개할 때에 다시 사명을 주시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고, 니느웨가 회개했을 때에 심판을 거두시고 그들을 다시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자, 모압이 하나님께 돌아왔더라면 용서받았을 것입니다. 자, 결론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기에 모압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 완악한 자, 예수를 믿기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음을 우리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 나아오도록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모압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에게도 똑같이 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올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마가복음 십삼 장에서 심판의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천하보다 귀한 생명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우리 제자의 삶을 사는 모든 소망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부터 삼 일간 긴 휴일이 이제 남았습니다. 잘 쉬시고 충전해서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